생활 속 법률 시간입니다. 온라인 비즈니스를 등록할 때 도메인 네임을 등록하는데요. 이 도메인 네임 선정 시 주의점을 정영민 기자가 살펴봤습니다.
도메인 네임은 인터넷 주소명으로 주로 .com이나 co.kr 등으로 표기됩니다. 도메인 네임이 제품이나 서비스의 출처를 나타내는 기능을 가져 상표와 유사합니다. 도메인과 상표 등록은 먼저 신청한 사람이 우선적 권리를 갖고 등록받은 명칭을 독점적으로 사용하는 점에서 공통됩니다. 하지만 상표는 제품이나 업종을 지정해 권리를 받는 반면 도메인 네임은 업종에 제한 없이 활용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chanel.co.kr, 하이마트.co.kr 등을 해당 상표권자와 무관한 사람이 등록받았다가 상표권 침해로 도메인권이 말소된 사례.
다시 말해 이미 타인의 등록 상표와 비슷한 도메인 네임을 비슷한 업종에 사용하면 상표권 침해가 됩니다. 그렇다면 chanel.co.kr이란 도메인 주소를 명품 샤넬의 제품과는 전혀 관련이 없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경우도 상표권 침해일까요?
법원은 이 경우 타인의 저명상표 권리를 희석화할 목적이 있다고 하여 부정경쟁 방지법 위반으로 도메인 말소를 하였습니다.
애써 등록한 도메인 네임이 타인의 상표권을 침해, 말소뿐 아니라 손해배상과 침해 금지 제재 등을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도메인 네임 선정 절차 진행과 함께 선행상표 검색도 병행해야 손해 발생을 사전에 예방할 수 있습니다. MBC 뉴스 정영민입니다.